응, 정상 촬영하자.
이.
아니 진짜
이렇게 해서 해볼 때, 정상 할 때 서서 할 수 있게.
이벤트 출장 없잖아. 여기를 막 바꿔볼까? 우리가 예약을 해서.
뭐가 이거
거의 공포 영화 아니지.
항상 일찍 오지만 하필 늦은 날 대표님이 와 있어.
하필. 원래 그런 거야.
아니 유튜브 봤는데 내 목 다 잠겨가지고 계좌
씻어야 되나?
네, 멋있어.
아, 됐어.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바빠. 왜 늦었어?
늦게 와서 멋있게 됐어.
나 씻어야 되는데.
아니야, 멋있게 됐어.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사진만 찍어.
사진만 찍.
귀걸이 뭐야?
잠깐 좀 찍어.
아니야, 반지 바뀌어야 돼.
야, 그거 아니야, 망사? 뾰로롱도 잡아줘.
예쁘다.
야, 근데 너무 예쁘다.
아, 너무 예쁘다.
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중간으로. 사랑하는 뿌로기 생일 축하합니다.
예쁘다, 잘 어울린다. 사진 찍자.
나 깜짝 놀랐는데?
우리 셀카 찍을까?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코치님 예뻐요.
감사합니다.
야, 나 옷 바꾼 거 같은데?
이건 우리 딸 거라서.
삐져.
그래, 요거 끼고.
이거 불러온다.
이게 낫지.
이거 불러온다.
아, 코치님 너무 예쁘다.
귀걸이, 귀걸이. 귀걸이요, 귀걸이.
자,
초 불 때까지 이거 들고 있는 거 어때?
지금 다음부터.
아, 운동하는 거야?
다음부터.
오케이.
이거 초 해놓고 끌 때까지 이렇게 들고 있는 거지. 사장님 그 입금은 그 계좌로 좀 부탁드릴게요. 세금 계산서 발행 좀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대표님 저희 갈게요.
가겠습니다.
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나도 들어가야겠다. <laughs>
<laughs> 행사 끝났다.
내일 뵙겠습니다.
우리 진짜 일이 있어서 갈게요.
안녕하세요. 예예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빨리 치고 빠진다.
나 상록이 욕 한 번도 못 들었는데 욕 한 번 들었으면 재밌었을지도.
아 진짜 놀랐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코치님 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
생일 축하합니다. 아, 고고고! 아! 마지막! 생일 축하합니다!
케이크 드세요.
저 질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.
하실 수 있어요, 코치님.
아니, 복수 제대로 안 해.
하실 수 있어요, 코치님. 조금이라도
자, 노래 불러줘. 자, 시작!
생일 축하.
여러분, 오늘 상록코치 생일이에요. 자, 나이만큼 버피를 할 겁니다. <laughs> 자, 다 같이 헤아려 주시면서, 자, 시작! 아!
29개 버피!